70대에도 사업하는 사람들의 공통점. 70대에 새 사업을 시작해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. 비결이 뭘까요? 70대 박 씨는 퇴직 후 심심해서 작은 온라인 쇼핑몰을 열었죠. 처음엔 나이 들어서 뭘 하냐는 소리를 들었지만 매일 배우고 시도했어요. 지금은 월 매출 수천만 원. 이들의 공통점을 알려드립니다. 1. 도전을 멈추지 않는다. 실패해도 배움으로 바꿔버립니다. 2. 도움을 받는 걸 두려워하지 않습니다. 젊은 세대와 협업하여 변화를 빠르게 흡수하죠. 70대에도 사업하는 사람들. 비결은 나이가 아니라 태도입니다. 당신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.